이제 이렇게 입구에 들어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서 찍기 정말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이 그렇게 고퀄리티가 아니라는 점 잘 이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을 번쩍번쩍 들고 있네요. 앞으로 계속 보실 거예요.
哪一位？哪一位？什么颜色？
이렇게 여배우분들 옆에서 사진을 같이 찍거나 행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.
金星的那 一位。 好，刘吉亚，恭喜啊！先在我 们女神旁边站一下，那女神可以坐着。
그것도 무료로요.
来。
여기는 예, 회전 초밥집이에요. 우리 이쁜 누님들이 초밥을 껴안고 회전하고 있습니다. 신세계였어요. 저는 저 삼각김밥을 들고 있는 누나가 네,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 굉장히 이쁜 누님들이 돌고 있습니다. 그것도 회전 초밥 위에서. 여기는 사람들이 줄이 너무 많이 서 있어서 뭔지 궁금해서 계속 봤는데 지금 현 배우분들께서 직접 마사지를 해주는 마사지 체험 장소였어요. 30분에 꽤나 비싼 돈을 냈던 것 같아요. 사전 예약을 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고요. 현장 예약을 받는 것도 있었지만 너무 줄이 길어서 포기했습니다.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무 데서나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아무 때나 가도 너무 이쁜 우리 누님들께서 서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. 아마 화보집에는 이렇게 모자이크가 제대로 쳐져 있지 않던 걸로 기억해요. 이렇게 마오 굿즈샵엔 마오의 성인용품만 파는 게 아니라 이런 티셔츠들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엄청 많죠? 이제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는 키라라 씨가 등장을 했습니다. 엄청나죠? 인파가. 제대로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얼굴은 보이도록 찍어봤습니다. 키라라 씨는 사진기만 갖다 대면 포즈가 자동으로 나오는 걸어다니는 모델, 걸모 걸어다니는 모델이었습니다.
자, 한 번 더 지나가는 길에 들려봤습니다. 해설이 너무 많아도 재미가 없는 관계로 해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남은 자료화면 꼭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小朋友有没有想要？啊，看起来那个爱爱屋现在活动非常的精彩哎，爱爱屋的活动好精彩，好激烈啊！待会大家参加完之后，一样可以在远方没有关系，这个毛巾非常的明显，再远大家都可以看得到你。好，所以参加完爱爱屋的活动，也欢迎大家都可以挑取你的毛巾支持一下我们。
是的，等一下呢，他们跟刚刚操作模式一样，我们会先问一个问题，选一位幸运的粉丝朋友上来签毛 T 跟黑卡。
好，那在来看一下后方准备状况的同时，也要跟大家预告一下，待会3点半是女优诱惑的时刻。那我们今天女优诱惑会来到舞台上方跟大家互动的女优有深田结里、美子、彩叶美枝。好，第二组会有追叶美九流、野野宫美。
好，第二组的是天五苗小苗真乃三福友。昨天，
女优互相
昨天他们两个很看，今天特别这个昨天没玩过的，讲一下，这个呢就是一次一位粉丝，我们会有三爱红花、河南，哎，哇，这个身材，好，一样在中间，好。大家先放下来，我们大会摄影师。
公式カメラを見てください。
天哪，这个身体，笑，还是他们不知道答案，他们不知道答案。
拿个笑，一位。
他个笑，
戴眼镜，然后有毛巾的。
哪一位？好，来，等一下，等一下，请问答案是什么？
C，
C，写真女星，对不对？对，答对了，恭喜！
恭喜答对。
好，哎，再一次恭喜他，好不好？耶！可以，等一下你们都会被选。
得到他们的礼物的话，双手记得再举高一点。等一下，不要你们的尖叫声，不能间断。尖叫声啊，尖叫声啊！要引起三位女神的注意，就要把你的尖叫声继续保持下去了。